저는 이제 중국 당면.
차장님은 뭐뭐 넣으셨어요?
중국 당면으로만 했었고요.
네.
저는 중국 당면 되게 좋아하거든요. 숙주 조금 중국 당면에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워낙 맛있더라고요.
어.
음. 꼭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.
음. 차장님은 매운맛이에요?
약간 매운맛이요.
약간 매운맛이요?
네.
너무 매운맛은 좀 별로신 거예요?
그렇죠.
음.
항상 이 밥이랑 같이. 음. 버섯 좋아해서 마요 꼭 집어서 마요요.
어, 방금 찍으신 건 뭐예요? 마유요?
네. 넣고 올리고 제 방식이에요. 장 조금 넣고 넣고. 음. 뭐 먹는 거예요?
지금 마라탕이랑 마라탕 국물에 제가 배추를 좋아해가지고 배추랑 같이 먹었어요. 맛있어요. 저는 그리고 저는 그리고 라면을 넣는 걸 되게 좋아해요.
면은 먹는 건데요.
라면이랑 소고기랑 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요.
음.